안녕하세요. 휴대폰 시세를 알려드리는 IT라디오입니다. 갤럭시S21 사전예약 관련 소식을 한번 알려드릴 건데요. 사전예약 시에 기기값을 할인을 해주는 대리점은 한 군데도 없죠. 이 IT 라디오가 할인을 하는 곳을 찾아가지고 구독자님들께 정보를 한번 전달을 해드려야겠죠. 우선 갤럭시 S21을 사기 전에 예상 스펙이 어떠한지 한번 알아보러 가시죠. 공식 렌더링을 보시면 카메라 3을 강조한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변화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색상도 이번 아이폰 12에 이어서 삼성도 자극을 받았는지 생각보다 고급스러워 보이는 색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번에 바이올렛 색상이 메인 색상이라고 하는데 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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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모르겠어요.
성능은 스냅드래곤 888과 엑시노스 2100을 예상하고 있는데요. 엑시노스 탑재가 유력할 것 같다는 얘기가 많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차피 두 AP의 성능 차이가 유의미하지 않다니까 내외수 AP 차별은 딱히 없을 것 같네요. 램 용량은 일반 모델, 플러스 모델은 8기가이나 울트라 모델은 12기가 정도로 급 나누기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이전 카메라와 큰 차이점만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 광학 3배 줌 카메라가 따로 추가되고요. 그리고 ISOCELL HM3 센서로 저조도 촬영에 더 특화된다라고 하니까 야경 촬영 시에는 조금 엄청 잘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아무래도 엄청 큰 변화가 있었던 모델은 아니기 때문에 이전작인 S20의 라인업의 가격대와 별반 큰 차이가 없을 것이라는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액대를 최대한 저렴하게 구매하시고 싶은 게 중요하실 텐데 사전 예약을 한다라고 하면 할인은 없이 비싸게 구매를 해야 되고 사은품 정도만 받는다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전 예약 시에 부질없는 사은품 받는 것보다도 할인을 받는 곳이 낫기 때문에 사은품 말고 단말기 할인으로 받으실 수 있는 사전 예약서를 한번 찾아보았는데요. 이전 영상에서도 알려드렸었던 폰디다스 사이트를 보신다라고 하면 사전 예약 이벤트를 벌써 진행을 하고 있는데 예약 시에 판매 사은품을 대신해서 기계값 할인을 최대 35만원까지 해준다라고 하니까 다른 대리점이나 뭐 공식 홈페이지에서 뭐 1, 2만원짜리 뭐 그러한 사은품 받지 마시고 기계값 사전 예약 할인을 받고 저렴하게 구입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스마트폰 시세 단가 소식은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nother night ruined, I don't even know when we became this way. Now you're acting so different than when back when we had it easy. And now you don't believe me when I say I'll change.